좋은 아침입니다. 여호수아서 8장 30절에서 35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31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와 화목제물을 그 위에서 드렸으니. 자, 아이성 전투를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그곳에서부터 몇십 킬로 떨어지지 않는 곳에 있는 에발산까지 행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에발산은 세겜이라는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그리심산과 마주보고 있는 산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발산 맞은편에는 그리심산이 있고요. 이 에발산의 위치는 아이성으로부터 불과 몇십 킬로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왜 이 에발산 쪽으로 가게 되었느냐고 하면 모세가 명한 대로 에발산과 그리심산 사이에서 저주와 축복을 선포하라는 명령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라고 명령되어 있는데요. 이 예언 그리고 그 예언이 실행되어져 가는 과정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예지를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은 순종했더니 7바퀴 이제 7일 동안 돌기만 했는데 무너졌고요. 아이성은 작은 성이어서 인간의 힘으로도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진멸하라고 한 죄를 아끼고 품고 있다가 큰 실패를 경험하고 나서, 다시 말하면 순종과 불순종이 얼마나 축복과 저주에 직결되어지는지를 경험하고 난 이후에 지리적으로 에발산에 도착하게 돼 있었고, 그 에발산과 그리심산 사이에서 축복과 저주를 선포할 때 그들에게 이 말씀은 단지 그냥 신명기의 말씀에 반복을 하는 어떤 퍼포먼스가 아니라 진짜 마음에 와닿는 그런 교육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실까지도 미리 예지 가운데 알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32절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들 그 돌에 기록하매 33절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24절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에 기록된 모든 것을 모든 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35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백성과 여자와 아이와 그들 중에 거류하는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자, 이제 여호수아는 이 에발산 앞에 도착해서요, 한 일은 먼저 그곳에 제단을 쌓는데요. 다듬지 아니한 돌로 이제 그 제단을 쌓았습니다. 31절에 나오죠. 이는 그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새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다듬지 아니한 돌로 이 제단을 만들라고 하실까요? 이것은 성경에 계속 제단을 만들 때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원칙인데요. 이것은 외적인 화려함이나 그 거대한 허상의 가식적인 큼 앞에서 굴복하는 어떤 예배 의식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다듬지 않은 돌로 쌓은 제단에서 예배를 드리라는 의미인데요. 근데 그것에 그 돌에 석회를 바른 후에 그 위에 십계명을 새겨 넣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 앞에서 모든 사람을 절반으로 나누어서 반쪽은 그리심산에 반쪽은 에발산 앞에 서게 했습니다. 에발산 앞에 선 사람들은 저주를 받는다는 뜻이 아니라 어쨌든 이 말씀이 분기점이 되어서 축복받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저주받는 사람도 있을 것이라고 하면서 이 축복과 저주에 관한 예언의 말씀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낭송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그들에게 이 구절 하나하나는 살아있는 교훈으로 전달되어졌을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좀 기억할 수 있는 것은 우리 33절에 보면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축복한 대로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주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고 하면 에발산에 서고 그리심산 쪽을 향해서 서면 이해가 되는데, 축복하라고 하면 그리심산 앞에 서서 이렇게 뭐랄까요, 이걸 선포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왜 하필이면 산이 두 개인데 두 쪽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데 그리심산 앞에서 이 율법을 선포하지 않고 에발산 앞에서 이 율법을 선포했을까요? 저주를 상징하는 에발산 앞에서 이 율법을 선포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것은 사실은 율법으로는 우리가 결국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에 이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고요. 그리스도께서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대신하여서 속죄제물이 되어 주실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율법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게 하신다, 이런 의미가 에발산 앞에서 축복을 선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 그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예지 앞에서 다시 한번 겸손해지고 또 우리의 행위대로는 저주에 이를 수밖에 없다는 사실 앞에서 다시 한번 참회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우리를 축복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앞에서 감격하며 다듬지 아니한 돌과 같은 정말 영과 진리로만 드리는 그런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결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의 승리와 아이의 실패 이후에 에발산에 도착하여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한 대로 축복과 저주에 대해서 선포하게 된 본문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예지가 얼마나 정확하며 정말 말씀대로 순종과 불순종의 그 결과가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 주여, 저희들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되어져서 주여 예비되어진 복을 누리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저주 가운데 스스로 들어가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행위로는 그리심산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없으며 에발산, 저주의 산 앞에 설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저주받을 우리를 위해서 친히 저주를 걸머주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의 저주의 장소가 도리어 축복의 장소로 변하게 해주신 주님 감격하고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서 오늘도 다듬지 아니한 돌로 돌에서 드리는 화목제물과 같이 정말 우리의 온전한 마음, 우리의 영과 진리를 다하여서 정말 가식이나 외식이 아닌 그런 마음으로 주님 예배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